안녕하세요. 긍정로그입니다. 저는 횡문근육종이라는 희귀암을 앓고 있는 환자입니다. 다들 여름휴가는 잘 다녀오셨나요? 저는 여름휴가를 베트남으로 다녀왔습니다. 암 진단을 받고 떠나는 첫 해외여행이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큰 이벤트 없이 즐거운 여행이 되었습니다. 치료 중 해외여행을 계획하시는 환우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치료 중 해외여행을 간다고 하면 치료가 끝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응급상황이 생기면 대처가 어렵다고 걱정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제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을 때 다녀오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고 여행을 통해서 반복적인 일상을 벗어나 힐링하는 시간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여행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여행을 준비하기에 앞서 주치의 선생님과 논의 후 여행을 계획했고요. 항암 치료를 받아오며 겪었던 부작용 패턴을 알기에 부작용에 대처할 수 있는 상비약들도 미리 넉넉히 처방받았습니다. 그중 마약성 진통제를 가지고 가야 해서 걱정했는데요. 대사관에 문의 후 영문 약처방지를 지참하면 된다는 답변을 듣고 서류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현지에서 비상상황 발생 시 방문할 병원도 미리 파악해 두었어요. 암 환자분들이 들 수 있는 여행자 보험은 마이뱅크가 있더라고요. 보통 다른 여행자 보험들은 병력이 있으면 다른 질병들도 보장을 안 해주는데 마이뱅크는 기존 질병 제외하고 다른 질병들에 대해서는 모두 보장을 해주어서 마이뱅크로 여행자 보험도 준비했습니다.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실 때에는 모자는 쓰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가발을 착용하고 통과했는데 별 문제 없었습니다. 모자는 벗어야 해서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해외여행을 준비 중이신 환우분들 추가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꼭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실 여행 가기 전에 장염 증상도 약간 있었고요. 여행 첫날은 컨디션이 좋지 않아 마약성 진통제를 먹고 돌아다녔는데요. 그 다음날부터는 컨디션이 회복되어서 잘 돌아다녔어요.
여행을 통해서 너무 큰 힐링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또 이렇게 즐겁게 여행하려면 꼭 나아야겠다는 의지도 더 생겼습니다. 여러모로 저에게 많은 힘이 된 여행이었어요. 지금 당장 여행 떠나기 어려우신 환우분들은 영상으로나마 힐링하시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녀온 곳은 베트남의 나트랑과 무이네인데요. 이전에 다녀온 다낭과 호이안에 비하면 작은 도시지만 그래도 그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었어요. 요즘 한국인 관광객분들이 많이 가는 도시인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이 많다고 해외 간 느낌이 안 난다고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오히려 위급 상황 시 도움 요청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조금 안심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나트랑에 있는 포나가르 사원이에요. 고대 참파 왕국의 유적지며 힌두교 사원이라고 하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근데 엄청 더워서 새벽 이른 시간이나 4시 이후쯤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공연도 해서 더 좋았어요. 저는 베트남 음식이 입에 잘 맞아서 너무 잘 먹었는데요. 먹느라 영상을 못 찍은 것 같아요. 같이 보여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여기는 나트랑에 있는 더 아남 리조트입니다. 리조트 크기가 크지는 않지만 전 너무너무 좋았어요. 내가 드디어 동남아에 왔구나 하는 느낌을 물씬 받았습니다. 리조트에서는 수영하고 낮잠 자고 맛있는 것 먹고 하면서 여유롭게 하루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더 아남 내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더 아남 버거라는 음식을 파는데요. 맛있게 잘 먹었어서 추천드립니다. 방문 예정이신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프라이빗 비치도 있었는데 바다 수영은 무서워서 들어가지 않았어요. 언젠가 건강해지면 수영 배워서 바다 수영도 도전해보고 싶어요. 지금은 가만히 앉아서 풍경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영상으로 다시 봐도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도 잠시 풍경 감상하세요.
더 하남에서 1박밖에 하지 않아서 정말 아쉬웠어요. 다음으로 방문한 숙소는 아나만다라 깜란이라는 리조트입니다. 여기는 개인풀도 있어서 정말 자유롭게 놀았어요. 지나다니는 직원분들 빼고는 다른 투숙객들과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프라이빗하고 좋았답니다. 이렇게 나트랑에서 즐거운 휴가를 보냈어요. 일정을 여유롭게 짜서 무리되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잠시나마 함께 영상 보시며 힐링하셨기를 바래요. 다음 영상은 치료, 투병과 관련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한결같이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